자, 오늘의 상품은 알린 삼총사입니다. <laughs> 야, 빨리 이거 뜯자. 자, 테이프를 뜯자.
조금 어렵네요.
렉스의 발톱이 필요해. <laughs> 자, 따라다단딴. 우와! 하나, 둘, 셋, 우와 돼. 하나, 둘, 셋. 우와. 우.
에이!
웃겨. 와, 대박. 이거 묶여있어. 아, 이런. 자, 이거 잘 안 보인다, 이거.
에?
다 철사가. 이게 <laughs> 움직이지 않도록 철사로 다 고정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안전.
에?
아! 아!
왜?
아이고.
누가? 네가 있어?
뭐야.
내가? 언제?
안전하게 교환을. 오. <laughs> 어, 말해야지. 아니, 말. 자, 이렇게 테이프를 다 제거합니다.
말할 수 있다.
그리고 이제 철사를 이렇게 이렇게 다 풀고 이제 이거를 제거해줍니다. 이렇게 플라스틱 밑에 일단 버립니다. 자, 니 왜 이렇게 빨라? 자, 이렇게 보여줘야 돼 원래 이렇게 가까이. 자, 이렇게 이렇게 고정 장치를 빼고, 자, 야, 이거 안 뜯었어.
아. 에.
아니, 말할 수 있다니까.
에. 아, 말할 수 있다.
<laughs> 하나, 둘, 셋. 어, 진짜 예뻐요.
재질은 어때요?
재질은 어? 소리 나나 봐. 이거 봐. 이거 뭐야? 이거 이렇게 있어요. 어? 물이 있는데? 아닌가? 자, 이거 왜 소리가 안 나? 이거 원래 구멍이 있는데 원래 소리 나는 거잖아. 아이가? 맞지?
드라이브를 해야 되나?
망했다.
소리 나는 건 얘야.
이렇게 이렇게 하면, 자, 클로즈업 하겠습니다. 내 이름은 알린. 나도 알린입니다. 이거 다 알린입니다.
소리는 얘라고.
드라이브 없다.
얘가 뒤에 좀 구멍 있단 말이야, 이거.
나사가 없어.
<laughs> 그러면 그냥 열면 되겠다. 열어봐.
일단 이것도
자.
이게 다 포즈가 달라요. 어, 한 명은 입을 다물고 있고 한 명은 입을 열고 있습니다.
다.
클로즈업, 클로즈업. 자, 입 연애. 우와, 우유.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. 자, 총 세 마리 있고.
이게 보스예요. On off가 되고.
어, 뒤에 완전 검은.
나 괜찮아.
<laughs> 아에라이. 이거 어떻게 소리 나노? 얘는 움직일 수도 있어요. 팔이 이렇게. 자, 이렇게 움직입니다.
예.
얘는 팔 안 움직여.
예. 얘들은 안 돼요.
얘들은 안 움직입니다.
오잉.
한 명만 스페셜합니다. 이런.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가격 오천구백사십. 오천구백 말할 수 있다고.
음.
이거 읽어봐요 그러면.
허, 고생 큐, 아, 고생 큐 혀쿠 연주 ですね.
오천구백사십 엔.
はい、そうですね.
하나당 하나로 이만 원 합니다. 근데 한 명만?
뭐다요? 장렬 です ね.
아, 심지어 얘는 뒤에 검은 것까지도 있네요. 아, 이거 좀 실망입니다.
아, 일본 안 되겠어요.
아, 실망.
디즈니 좀 반성하세요.
심지어 나사도 없고 건전지도 없어요. 아.
나사는 있어요. 드라이버가 없지.
있나?
여기서 잠깐!
<laughs> 나사는 여기 있어요. <laughs> 드라이버가 없어요.
아, 내가 드라이브가 없다.
<laughs> 네, 아쉽지만 한국에서 소리를 들어봐야겠네요.
어, 아쉽다. 자, 여기서 언패킹은
맞춰야겠죠?
마치, 마치겠습니다.
네, 뭐다.
하나, 둘, 셋, 우. 하나, 둘, 셋, 우. 하나, 둘, 셋.
으.
우.